맞다. 야, 너 자리 어디서 뽑을 거야?
거기 갈까? 오페라 그거 못하는데 점프맨.
어, 거기.
일단 종려
어, 그래, 종려 좋다.
1등 깔고 케이지
아, 잠깐만.
여기까지 날아가. 여기서 어!
어, <laughs> 이거 맞니?
다시 케이지로 날아가. 야, 되겠지? 와, 되겠다.
아, 잠깐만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나, 타, 타, 타.
<laughs> 아, 저기 온다.
<laughs> 어, 야, 근데 아를레키노 들면 푸리나 안 나오나?
도망가.
가자, 가자. 걔 풀돌이야.
얘 풀돌이냐고?
어.
나 얘 나왔을 때 원신 안 했어.
아, 그래?
<laughs> 13팩? 잠깐만.
어,
23? 33. 4.
미카 왜 자꾸 뜨냐?
그니까. 샬로트 주면 좋을 것 같은데. 53?
벌써 50이야?
아, 슬슬 우리 얼굴 볼. 아니, 샤를로트 왜 안 나와?
샤를로트가 제일 중요한데, 지금.
63? 여기서부터 쓸 수 있다, 진짜. 아이, 씨발.
플러스를 보기 위해서. 스킵 안 하고. 뜨지 않을까, 지금?
아니!
중, 나 다 사면 존나 잘 떴는데.
장난! 아, 자. 73. 진짜 뜬다, 이제. 어? 에이. <laughs> 까지 70.
24, 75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오, 너, 너, 너.
아, 미안해. 제발, 주님.
아, 어, 어?
몬드성의 다이루크, 약속을 지키러 왔다. 잡담에 낄 생각 없어.
아! 아니, 야!
큰일을 해볼 생각이라면 구미가 좀 당기는군.
아, 장난하나!
<laughs> 다이루크 미친.
아!
아, 야, 이거 맞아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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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니, 아직 희망이 있어. 아니야, 포기하지 마. 아직 희망이 있어.
아, 씨발. 야, 자, 자.
일단은 뽑아, 일단은 뽑아.
아, 10. 20.
20, 20. 어, 어, 미친. 어, 야, 잠시만.
어!
서 있는 거야. 너무 감동해서 말조차 안 나오는 건 아니겠지?
내 말이 안 나와요, 푸리나님.
그래, 맞아.
얼음. 나 얼음 캐 이거밖에 없어.
<laughs> 페랄로. 아니,
근데 나 배꼽 있잖아, 배꼽.
아, 맞네? 어, 근데, 뭐야, 픽출 있으면 맞네.
와.
죽였다.
끝이다, 끝. 아, 48개 존나 빡치네.
아, 마지막에 3개 뜬 맨날. 일단 레어페는 어차피 푸리나 켜야 되니까. 모아두기.
뭐 재밌는 일 없나?
이게 없다, 이제.
만들었.